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어, 오늘 밤에 동네 선착장에 어, 전갱이 잡으러 왔습니다. 전갱이. 지금 전갱이 잡으러 와가지고 어, 지금 찌낚시 때에 어, 지금 쓰리비, 쓰리비 하나 달고, 예, 비봉돌 달고, 그 다음에 어, 요거 이제 뱅에 일 호, 뱅에 일 호 반을 달고, 지금 오징어를 얇게 썰어 가지고 오징어 요렇게 달았어요. 보이세요? 네, 오징어. 오징어 요렇게 달아가지고 지금 전갱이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같이 우리 낚시하시는 선봉대장님, 예, 우리 초보 낚시장님 지금 어, 카드채비로 하고 계시죠? 예, 카드, 예, 사비키로. 저는 이제 찌낚시로 해서 <laughs> 다 둘 중에 잘 되는 걸로 갈아타겠습니다. <laughs> 네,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 와, 오이 막 끌고 가네. 이거, 이거 뭐야? 와, 아주 큰 놈인데? 이야, 아주 커요.
오, 좋습니다.
<laughs> 야, 우, 아주 큰 아지가 왔어요.
좋았다.
<laughs> 야, 가만히 있어 너.
흥분하지 마시고.
<laughs> 계속 잡아보겠습니다. 네, 한 마리 왔습니다. 어, 찌낚싯대. 자, 찌낚싯대. 지금 전갱이를 찌로, 찌낚싯대로도 잡을 수 있고, 네, 그 다음에 soft bait worm으로 잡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사비키로. 지금 어, 우리 초보 낚시장님이 사비키로 지금 잡고 계시는데 제일 지금 조과가 좋습니다. 제가 곧 따라 잡겠습니다. <laughs> 예, 아지 한 마리 왔습니다. 이야. 자, 보세요. 지그 헤드에, 지그 헤드에 한 마리 물었습니다. 제가 지그 헤드 보여드릴게요. 자, 자, 일 점 오 인치 지그 헤드, 육 그램짜리 지그 헤드에 웜, 야광 웜이죠. 야광 웜. 예, 여기에 반응했습니다. 예, 계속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 야, 아니 <laughs> 웜에다가 물약을 바르네. <laughs> 야, 이거 그 걸프 브랜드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액체에 담아서 이렇게 나오잖아.
예.
야, 그 응용하는 거야? 와, 대단한데?
여기다 한번 비트 씌워주고 한번.
야, 그렇지. 축광을 한 다음에, 예, 한번 도전해 보세요. 아, 오, 물약 효과가 있네. 어, 크다 이거. 아, 크다 이거. 빨리 올려. 뭘 자꾸 브루스를 치고 있어. 빨리 올려.
오! 월척.
<laughs>
냉장고에 넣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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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나 이거 미끼에다가
오, 야, 이제 물약 효과가 있나 보다.
진짜 있어요. 와우.
야,
야, 보였죠, 보였죠?
장난치지. 아이씨.
<laughs>
<laughs>
물약 줘봐.
아, 이거 물약, 야, 물약 좀 발라봐.
아이.
안 되겠다, 야.
오징어 좀 발라봐. 아이씨.
아, 안 되겠다. 야, 이거 물약 발라야 돼.
아, 또 숨겨놨지, 물약. 아이, 진짜.
주머니에 넣고 쓰겠습니다.
자, 아, 야, 줄, 줄을 쓰시오.
아, 이거.
<laughs>
오징어 좀만 발라줘봐.
오, 오징어예요?
이거 진짜, 어, 이거, 이거 미끼에다가.
생미끼에도 <laughs> 지금,
한번 발라봐.
생미크에도 말하죠?
가짜 미끼에도 전찰리 지금
그래서 이거 물으면은 인정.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진짜 요번에 해가지고 물리면 진짜 이게 물약 효과야. 참치기름, 참치기름, 참치기름 발랐습니다 지금. 참치기름 발라서 지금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직 요거 돌아다니는 거 똑같지?
오, 밑에 아지 막 돌아다닌다.
와우. 이거, 이거 카메라 켜야겠다, 이제.
삼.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뭐야. 이거지? 이거나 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어, 왔어.
와우.
어, 오케이.
자, 오케이. 오, 사이즈 좋다.
야, 나 시작하면 나와봐.
어.
와우.
자, 자, 오, 예. 자, 지그헤드에, 지그헤드에 한 마리 왔습니다. 계속 해보겠습니다. 네, 왔습니다. 오케이.
와우. 홀리 코리안님. 아, 봤어, 봤어.
자,
와. 야, 큰데 저거? 와, 크다.
자, 또 지그헤드에 한 마리. 이거 오늘은 지그헤드가 답인가요? 네, 바로 또 해보겠습니다.
또 안 와. <laughs>
아, 약발 다 됐어, 이제. 떨어져라, 씨.
떨어져라, 떨어져라.
멀었어.
<laughs>
오케이. 야, 크다.
아, 올라오면 되는 거야.
아이고. 아, 근데 내 거보다 작어. 크다 그러지만 내 거보다 큰 거 잡은 다음에 큰, 크다 그래 이제.
아우, 오늘 아지 사이즈 좋습니다. 오. <laughs> 야, 맛있겠다.
어, 아이스박스 대여로네. <laughs> 아이씨, 내 아이스박스.
어.
아씨. 아, 약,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laughs> 예, 아, 아징에 한 마리 왔는데 <laughs> 올리다가 <laughs>
약물 좀 쓰지 마.
아, 이거.
이게 유튜버들의 문제점이에요. 이게 걸리면 올리면 되는데 카메라를 꼭 켜야 돼 이거. <laughs> 그러다가 떨어뜨려요. 아, 계속 해보겠습니다. 예. 이야, 낚시
아, 약물, 아.
한번 보여줘. 낚시.
약물
이야,
오.
아,
떨어졌다. <laughs>
알아서 나오고.
자, 아지 왔습니다.
에이, 됐어. 아이, 라면이나 먹자. 에이.
<laughs>
안 돼. 아이, 다 달려들어도 안 돼. 아이, 최종 빌런한테 당했어. 아이씨.
그러니까 내가 쉬고 있을 때 잡으시라니까 왜 참전하게 만드세요?
어우, 크다. 어우, 딱 구이용인데?
잘 먹겠습니다.
<laughs> 잘, 잘 먹어, 잘 먹어. 아이고. 아, 와, 왔습니다.
얘가 들어와서 또 딱.
야, 지그헤드, 지그헤드에 와, 큰 전갱이 한 마리 왔어요. 보세요.
이쪽에 있는 건가, 다 애들이?
저기도 있어요.
근데 애들이 못 잡어. 아이, 쳐봐. 그렇지. 쳐, 쳐, 쳐. 쳐. 아이씨.
예, 예, 아우, 예, 사비키, 사비키 왔습니다.
왔어. 오케이. 어, 왔어. 와, 크다. 크다.
사비키.
크다.
와, 오, 이야, 예,
우와. 으, 으, 빨빨빨빨빨, 빨빨빨빨. 우후. 우.
이야.
이야, 사비키,
한 길, 한 길만 가야 돼. <laughs>
사비키 엄청 크게, 오, 엄청 크게 왔어요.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와, 한 뼘, 한 뼘 넘죠? 와, 네.
야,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어우, 씨, 야, 줄, 야, 야, 줄 꼬이면 안 돼.
<laughs> 낚싯대가 막 끌리고. <laughs> 사비끼의 단점은 이게 아지가 발광하면 <laughs> 채비가 꼬입니다.
<laughs> 아이, 이게, 이게,
<laughs> 그게 단점이에요. 네. 자, 왕건이 왔습니다. 왕건이. 와, 왕건이, 왕건이 왔습니다. 예, 아, 이거 웜에 잘 물죠? 계속, 어이구, 자동으로 떨어지네. 낚시니 잡은 거는 애기, 제가 잡은 거는 어른. <laughs>
어, 이거 바뀐 거 아니에요? <laughs> 바뀐 거 같은데?
아,
<laughs>
아, 낚시 큰 것 좀 잡아봐. 아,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야, 이거 뭐 계속 잡는다 이거. 자, 자, 잡은 거를 아이스박스에. 예. 너무 많이 잡았어요 지금. 와, 퇴근해도 될 것 같은데. 우와, 이거 보세요. 우. 야,
와, 이거 봐.
아, 또 남의 고기 같다, 또. 아, 맨날 참.
야,
와, 대박. 이게, 이게 전, 이게 전갱이라고요?
슈퍼. <laughs>
슈퍼, 슈퍼 전갱이.
와, 대박. 왜 올려서?
우와, 오, 오, 너무 큰데 앞에 거. <laughs> 슈퍼 전갱이입니다.
뒤로 놔야 돼, 뒤로. 와.
와.
뒤로 놔야 원고.